인산인해 구해죽염은 인산헬스케어 제품으로 인산헬스케어의 브랜드 인산인해는 인산가 창업주 김윤세 회장님의 선친이자 죽염 창시자인 김일훈 선생님의 호에서 따왔습니다. 그 뜻은 사람이 수없이 많이 모인 상태를 뜻한 어진 산, 어진 바다를 의미하는데, 이는 산과 바다가 키운 건강이라는 브랜드로 자연지향 건강기업으로서의 정체성을 그대로 계승한 것이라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인산인해 구해죽염은 국내 최초 죽염 산업화를 시작한 인산가만의 전통 방식으로 구 번 구운 고열 처리 과정에서 중금속, 간수 등 유해 성분이 제거되고 알칼리 성분은 풍부해져 부드럽고 담백한 맛을 건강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인산인해 구해죽염은 첫 번째, 풍부한 미네랄 함유입니다. 인산가만의 노하우로 천칠백 도 고열로 가열하는 과정에서 소금 속 불필요한 성분은 제거하고 칼슘, 인, 마그네슘, 황, 나트륨, 칼륨, 염소, 철, 아연, 구리, 요오드, 망간 등 신체를 구성하는 열두 가지 주요 미네랄 성분은 풍부해집니다. 미네랄 함유. 천일염 과정제염, 죽염 대비 비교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많은 차이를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높은 환원력을 가진 구해죽염. 환원력이란 산화된 물질을 원래대로 되돌려 환원시켜주는 힘을 말합니다. 죽염은 산화 환원력 실험에서 정제염과 천일염은 거의 차이가 없지만 죽염이 가장 높은 환원력을 보였으며 죽염의 구운 횟수가 증가할수록 환원력이 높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거와 마찬가지로 염도 이십 퍼센트의 소금물을 약 칠 개월 경과하여 관찰한 보고 사진입니다. 정제염과 구해죽염의 차이는 높은 환원력을 가진 구해죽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천구백팔십칠 년 국내 최초로 죽염 산업화를 시작한 인산가입니다. 인산인해 구해죽염은 삼 년간 간수를 뺀 서해안 천일염을 대나무통에 넣고 소나무장작불에서 녹이고 굳히는 작업을 아홉 번 반복하여 만든 죽염으로 인산가 대표 제품입니다. 인산인해 구해죽염은 삼 년 동안 간수를 뺀 서해안 천일염을 약성을 지닌 지리산 푸른 왕대나무에 생명을 소생시키는 황토흙의 유황정 기운 넣어 천일염을 고온에 녹여낼 때 중금속 같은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우리 몸 뼈의 질병과 관련 깊은 처리 기운을 넣어 만든 제품입니다.
만든 과정을 보면 서해안 천일염을 삼 년 동안 기다려 간수를 빼고 지리산 왕대나무 속에 간수를 뺀 천일염을 단단하게 다져 넣는다. 황토로 대나무통 입구를 막아 무쇠가마솥에 대나무통을 넣어 소나무 장작불에 굽기. 대나무가 타버린 소금기둥을 식힌 후 이물질 제거 및 소금기둥 분쇄하여 세 번에서 여섯 번 과정을 여덟 번 반복. 구 회째 천칠백 도로 마지막 고열 처리. 죽염 결정이 액체가 될 때까지 용융. 식힌 죽염 원석 쪼개기 및 가공. 담기하여 끝이 납니다. 잘 고른 서해안 천일염을 삼 년 동안 기다려 몸에 이로운 것만 취하고 지리산 왕대나무 속에 넣어 사람의 손으로 하나하나 다지고 황토로 막아 소나무 장작불로 천천히 티끌만한 이물질도 없도록 다시 갈아 굽고를 반복하며 그렇게 여덟 번, 마지막 아홉 번째 천칠백 도의 열 속에 용융하여 이십오 일 일간의 엄격하고 정성스러운 과정을 빠짐없이 거쳐야 비로소 그 죽염 앞에 인산가의 인산헬스케어 구해죽염 이름을 붙일 수 있습니다. 넷째, 믿을 수 있는 인산가 죽염. 우수문화상품 K리본 인산가 구해죽염 삼 종 지정 한국공예 디자인문화진흥원에서 수산 분야는 식품명인 죽염제조 사호 해양수산부에서 해썹 인증시설 제조 등에서 받은 믿을 수 있는 인산헬스케어 구해죽염입니다. 섭취 방법. 고체죽염은 이에서 세 개씩, 분말죽염은 삼분의 일 티스푼의 양을 입에 물고 천천히 녹여 먹습니다. 우유에 소량 넣어서 마시면 됩니다. 한꺼번에 먹는 것보다 소량을 자주 꾸준히 먹는 것이 좋습니다. 구운 마늘에 찍어 먹거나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면 좋습니다. 인산 김일훈 선생님께서는 평생 나눔의 삶을 산 선구자이시며 살아서 복을 줄 수 있는 모든 기록을 다 남기고 가면 그 기록이 복을 주는 거지 라고 하셨습니다. 평생 사람을 긍휼히 여기며 상업주의를 멀리했던 인산 김일훈 선생이 남기신 이야기입니다. 자연의 이치에 따르는 건강한 식생활의 참된 가치를 알리고 인식시키는 고단한 일을 부단히 알리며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열과 성을 다해 보살핀 그의 철학은 인산가의 시작이자 운명이 되었습니다. 씨이오 김윤세 회장님, 백이십 년 죽염종가의 자부심을 바탕으로 우리 땅, 우리 자연물의 가치를 키우는 연구와 제품으로 올바른 삶의 방식과 건강 백세의 꿈을 인산가가 함께합니다. 내 몸의 필요에 따라 이런저런 입소문을 통해 혹은 주위분들의 권유로 인산헬스케어를 알게 된 사람들은 대부분 인산헬스케어의 마니아가 됩니다. 지금 인산헬스케어를 만나고 계신 당신도 저희 인산헬스케어를 정직한 회사, 올바른 기업으로 인식해 주시길 희망합니다.
인산헬스케어는 결코 서두르거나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다만 자연물의 우수한 기능성에 주목하여 그 가치를 극대화시킨 인산 선생의 가르침 그대로 한치의 허투름 없이 건강한 제품을 만들어갈 뿐입니다.